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을 겨냥해 크리스마스의 정령 캐럴이 등장했습니다. 유진 라피스 계보를 잇는 광속성 전사인데요. 주무기는 한손검에 파티 버프는 치명타 확률입니다. 고퀄의 도트 그래픽으로 표현된 토끼귀가 포인트네요. 일반 공격으로 빛의 정령 검술을 사용합니다. 먼저 평타 반짝 찌르기는 한손검으로 적에게 피해를 주는 스킬로 모션이 다소 독특합니다. 먼저 일 타는 짧게 전진하며 찌르기, 이 타는 제자리에서 빠르게 연속 찌르기를 사용하고 삼 타째 검을 흔들어 상대의 위치에 별똥별을 떨어뜨립니다. 근딜이지만 실제로 근중거리 수준의 공격 범위를 자랑합니다. 최근 등장한 근딜들의 공격 모션이 물 흐르듯 이어지는 것이 주류였다고 한다면 캐럴은 메타 툭투두둑 땅 딱딱 끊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각 타수마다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전진하고 위로 연속 찌르기를 사용하고 도로 밑으로 별똥별을 떨어뜨릴 수 있죠. 결과적으로 본체의 추격 능력 자체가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일 타 후 회피 캔슬, 다시 일 타로 거리 좁히기, 일 타 섬광 일 타로 빠른 타수 몰아넣기가 가능하고 공격 방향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어 붙어서 싸우는 적, 특히 사거리대에서 빙글빙글 도는 무빙을 하는 적에게는 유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 이 타 삼 타 모션 후딜이 긴 것이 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추가 스킬 섬광 찌르기로 전방을 길게 찔러 피해를 주는데 적중된 적은 오 초 동안 광속성 저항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역시도 기대와 달리 제자리에서 찌르는 모션이라 추격 능력은 아쉽지만 다행히 발동이 빠르고 사거리도 괜찮은 편입니다. 추격용으로 쓰기보단 견제를 하는 형태로 써야겠습니다. 전용 무기 리틀스타 착용 시 섬광 찌르기의 최대 사거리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초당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를 줍니다. 또한 반짝 찌르기 적중 시 섬광 찌르기의 충전 시간이 영 점 이 초 감소합니다. 섬광 찌르기의 쿨타임이 오성 특수능력 개방 시 약 오 초, 삼 타 모두 적중한다는 가정하에 별똥별까지 평타 한 사이클 돌리면 바로 충전되는 수준입니다. 무기 스킬 별빛 피날레는 적에게 크게 베는 모션으로 시작하는 삼 타 공격을 사용해 이백십 퍼센트의 부상 피해를 주는 스킬입니다. 일 타 경직치 및 피해량 보정이 있긴 하지만 평타 모션과 마찬가지로 메타 텀이 긴 편이라 일 타 이상 맞아줄 상대가 많지 않을 것 같고 도망치는 상대를 상대로 두 번 만에 띄우는 것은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비슈바크 같은 추격 능력을 주거나 최소한 방향이라도 바꿔주면 모르겠는데 엘레노아처럼 같은 방향으로만 찌르는 게 아쉽네요.
연계기 별똥별은 대상 위치에 별폭탄을 떨어뜨려 초당 공격력의 오백 퍼센트만큼 원거리 피해를 줍니다. 광속성 영웅답게 피해 계수가 높네요. 오성 개방 특수 능력 튕겨내기는 공격 중 받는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맞딜형 생존 스킬입니다. 이외에 피격 시 삼 초에 한 번 초당 공격력의 삼십 퍼센트만큼 피해를 주고 섬광 찌르기의 충전 시간이 영 점 오 초 감소합니다. 스킬 세트에서 알 수 있듯이 맞딜형 그리고 순간 극딜형 캐릭터입니다. 다만 현재 광속성은 아레나에서 에리나 한 명에게 꽉 잡혀있는 상황이죠. 다른 광속성 영웅들이 에리나에게 헤매는 정도의 모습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캐럴이 역속 탱커 에리나를 잡을 정도는 아닙니다. 아무리 찌르기로 견제를 한다 해도 루시나 메이릴같이 이속을 앞세운 영웅들에게도 대응이 쉽지 않아 보이고요. 에리나 출연율이 높은 일레나보다는 에리나 밴이 가능한 마레나에서의 쓰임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길레에서는 큐 원딜 덱에 나리나 티니아를 쓰기 애매한 상황에서 베로니카 대신 서브의 서브로 기용할 수 있을 만하다는 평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